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오늘 처음 해보고 처음 안 맞춰보니까 많이 틀리는데 그래도 우리가 이 복음을 들고 산을 넘고 넘고 넘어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자들이 될 수 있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날 구원하신 주 감사. 기도 찬양하겠습니다. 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에 응답하신 기도 감사.
를 열어서 고백을 해봐요. 이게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생각하고 기도 잘 못하잖아, 그치 학생들. 이 가사가 내 고백이다 생각하고 감사를 했으면 좋겠어요. 처음부터 할게요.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내가 입 벌리나 안 벌리나 볼 거야.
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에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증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에 장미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날 구원해 주신 주 감사하고 이 모든 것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라진 눈물도 감사하고 나의 영혼이 평안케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예배를 드릴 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될 수 있는 복된 예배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이 되었으므로 사도신경하시며 중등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순간순간 충동적일 때가 많습니다. 저들의 생각과 마음을 다스려 주셔서 주님의 자녀로 바르고 정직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중등부 예배 자리 빈자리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 중등부를 살려 주시옵소서. 하반기 출석 인원 오십 명 이상을 채워 주시옵소서. 중삼 학년 및 전도 대상자들 또 장기 결석자들 삼십 명 이상 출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중등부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찬양의 반주자와 찬양대를 세워 주시옵소서. 그리고 피아노 반주자도 보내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공부할 때 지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배에 참여한 친구들과 섬기시는 목자님들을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말씀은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입니다. 페이지 수로 구약 백십일 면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이 시간은 우리 부장 목자님이신 진병목 부장님께서 특송해 주시겠습니다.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세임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이 시간은 준비하신 예불 하실 시간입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앞에 예배드리러 나올 수 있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오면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한 예물을 드릴 수 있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예배드리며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고 이 예물을 드린 손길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혹시 나는 오늘 설교 제목을 읽을 수 있다. 설교 제목 읽을 수 있다. 자, 강도사님이 농담 안 하고 너희들이 너희들 중에 한 명이라도 이걸 제대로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오늘 내가 전할 말씀은 끝났어. 끝나게 돼. 자, 혹시 도전해 볼 사람? 잠깐 뭐 뭐 뭐 뭐 뭐?
Memento die 아닙니까?
비슷했는데 아, 너희들한테 질문을 하나 할게. 자, 기념일이 뭘까? 기념일이 뭘까? 자, 네, 특별한 날. 아니, 어려운 거 아니잖아. 뭐 내가 갑자기 이러다가 라틴어로 기념일이 뭐야 라고 너희들한테 물어볼 수도 있지. 어, 물어볼 수도 있지. 근데 사전적인 의미로 기념일은 그냥 간단해. 무언가를 기념하는 날이야. 그래서 기념, 기념일, 기념하는 날이야. 어, 어려운 거 아니지? 자, 근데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자, 시월 삼십일일이 무슨 날일까? 시월 삼십일일이 무슨 날일까? 아니, 지금 너희들이 생각하는 거 솔직하게 얘기해봐. 솔직하게 얘기해봐. 자, 시월 삼십일일이 무슨 날일까? 무슨 날이야? 목요일. 자, 참고로 지금 이 날을 전후로 해서 약 이 주, 전주, 전후로 이 주, 뒤로 이 주 정도 해서 롯데월드에서는 아주 재밌는 놀이를 하더라. 자, 그리고 이거 혹시 모르는 사람? 앞으로 두 달 뒤면은 또 요거 시즌 투가 나온다고 하던데 몇 년 전에, 적어도 한 이 년 전? 일 년 전까지만 해도 해외에서는 이 할로윈 시즌이 되면 사람들이 분장을 하는데 이 오징어 게임 분장하는 게 법적으로 금지시킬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거야. 혹시 오징어 게임을 본 사람? 왜? 어떻게? 이거는 네가 보면 안 되는 건데 어떻게 봤대? 자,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충격적인 사건. 얼마 안 됐지? 이태원에서 사람들이 압사당한 사건. 이 모든 사건이 시월 삼십일일 할로윈이라고 하는 이 날을 즐기기 위해서 일어났던 일이야.
기원전 오백 년경 영국과 아일랜드, 프랑스 북서부 지방에 살던 켈트족은 매년 시월 삼십일일에 사마인이라고 불리는 축제를 열었는데요. 추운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사마인에는 죽은 사람이 산 사람 몸을 지배한다고 믿었기 때문에 켈트족들은 무서운 귀신 복장을 하고 집안을 차갑게 만들어 죽은 자의 영혼이 몸에 들어오는 것을 막았다고 합니다.
이후 로마가 켈트족을 정복하고 기독교가 유럽에 확장되면서 십일월 일일을 Hallows Day, 즉 성인의 날로 기념했던 기독교 축일도 함께 퍼지게 되는데요. 그 전날인 시월 삼십일일이 자연스럽게 성인의 날 전야가 되면서 삼하인은 오늘날 할로윈이라는 이름으로 전해지게 됐습니다.
참고로 지금 이 영상의 출처는 목사님이 일부러 저 위에 로고를 안 지웠는데 이비에스야. 자, 이비에스는 아직 너희들한테는 아유 뭐 그 목사님이 다시 정리를 한번 해줄게. 자, 할로윈의 유래 밑에 있는 영어 삼하인 혹은 서우인, 참인 뭐 이런 별의 다 다양하게 읽을 수 있어. 근데 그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왜냐하면 우리나라 세종대왕님이 진짜 대단하신 게 어떤 식으로 써놔도 우린 다 읽을 수 있거든. 그래서 외래어 표준법에 의하면 삼하인이라고 읽어도 되고 서우인, 사윈 이렇게 읽어도 크게 상관은 없어. 근데 문제는 이것이 켈트 사람들에게 있어서 우리나라로 치면 추석이랑 설날 같은 거야. 정확히 따지면 추석 같은 거야. 근데 이 켈트족 추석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귀신들이 이 땅으로 올라와. 그리고 살아있는 사람을 괴롭혀. 마치 우리 목자님들이 어렸을 때 사람들을 정복하고 보니까 켈트족 추석이랑 카톨릭에서 명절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날이랑 하루밖에 차이가 안 나. 그러다 보니까 카톨릭에서 어떤 일을 했냐면 자신들의 성자를 기리는 All Hallows Day라는 십일월 일일 날 하는 행사 전날에 하나의 행사를 만들어버려. 쉽게 얘기를 해줄게. 자, 우리가 십이월 이십오일이 무슨 날로 알고 있지? 크리스마스. 세 글자로 바꾸면 성탄절. 자, 그러면 십이월 이십사일은 무슨 날로 우리가 놀고, 놀고 먹고 즐기, 즐기지? 그렇지, 이브. 크리스마스 이브가 무슨 뜻이야? 그렇지, 크리스마스 전야. 성탄 전야. 단순히 아 그래 이런 전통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는 그냥 넘어가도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켈트 사람들의 추석이랑 카톨릭이 가지고 있던 기념일이랑 섞인 게 뭐가 문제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진짜 큰 문제가 뭐냐면, 자, 켈트족 문화에 아까 뭐가 나온다고? 뭐가 사람을 해코지한다고? 귀신이 해코, 사람들을 해코지한댔잖아. 그리고 카톨릭에서 이야기한 성인들의 날, 그 날을 쉽게 얘기하면 그 왜 우리가 세계사 공, 너희들이 곧 세계사 공부하고 하다 보면은 사람 이름 앞에 성자 붙는 사람들 많잖아. 그 사람들을 기념하기 위한 거야. 우리나라 표현으로 얘기해볼까? 제삿날인 거야. 물론 너희들 중에 제사를 지내본 사람들은 없어서 정말 다행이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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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인데, 제사를 드리는 날이 되면 어떤 일을 하냐면 사람 이름을 써놓은 나무 조각부터 시작해가지고 뿌리 깊은 곳에서부터 줄기 그리고 이파리에 이르기까지 그 어느 곳에서도 절대 성경적이지 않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몰라요. 그래서 이 할로윈은 그냥 노는 날, 사탕 먹는 날, 초콜릿 먹는 날. 아, 그래 솔직히 목사님도 인정할게. 이 시즌이 되면 온 동네방네에서 초콜릿을 할인해서 팔아서 나 되게 맛있게 잘 사 먹었어. 근데 이렇게 공부하고 준비하다 보니까 나에게 남은 건 충치로 인해서 고통받는 이와 치과에 가서 나오는 그 견적서, 그 어마무시한 돈을 보면서 아, 내가 이걸 좀 더 빨리 알았으면은 하면서 후회했던 적도 있긴 해. 자, 그러면 목사님이 왜 이렇게 시월 삼십일일에 대해서 목에 핏대를 세워가면서 지금 날이 쌀쌀해가지고 코, 막힌 코를 억지로 억지로 뚫어가면서 너희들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걸까? 그냥 단순히 시월 삼십일일 할로윈은 아니다 이 이야기 하고 싶어서 그런 걸까? 방에게 대놓고 반박하기 위해서 교회 문짝에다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붙였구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그림이야. 자, 사람들이 딱 봐도 망치 들고 있는 사람이 되게 일단 표정이 장난 아니잖아. 거기다 망치 들고 있잖아. 어? 네가 내 의견에 반박해 하면 어이쿠 하는 순간 큰일 날 수도 있겠다 싶으니까 지금 뒤에 있는 사람들 봐봐. 다 쫄아 있잖아. 사람들은 이렇게 오해를 하는데 실제로는 예전에 루터, 마틴 루터라는 사람이 살았을 당시 교회 문이 어떤 역할을 했냐면 게시판 역할을 했어. 그러니까 누가 아, 내가 고양이 잃어버렸어요, 찾아주세요 하면 사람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그걸 이제 글로 써서 교회 문에 붙여놔. 그리고 이제 우리 남편이 도박해서 재산을 다 탕진했어요, 혼내주세요, 그런 것도 써서 붙여놔. 그러니까 별의별 이야기를 다 붙여놔. 근데 여기 가서 한다는 소리가 아, 이거 장난 아니다, 정말 사람이 이렇게 건축물을 지을 수 있구나라고 감탄을 한대. 자, 얘들아, 질문 하나 할게. 지금 전 세계에서 제일 높은 건물이 이름 뭐지? 부르즈 할리파. 자, 부르즈 할리파가 사람들이 기도했더니 그것이 하늘에서 뚝 떨어졌다고 믿는 사람 없어. 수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최신 공법을 이용해서 지었어. 이 당시 이 베드로 성전도, 베드로 성당도 마찬가지야. 사, 수많은 사람들이 노력, 피와 땀과 그걸로 만들어졌어. 자, 근데 문제는 이것이 그냥 재료가 하늘에서 뚝 떨어져? 아니지. 돈이 필요해. 돈이 필요한데 이 당시 로마 교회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성직자들한테 돈을 긁어 모으라고. 이게 가운데 있는 이름이 이 증서를 산 사람의 이름이고 옆에도 조그마한 이름이 네 개가 있어. 이것이 이 종이를 제일 처음 사람이 이 종이를 팔았다는 사람, 그리고 그 다음 사람이 인정해주고 그보다 더 높은 사람이 인정해주고 최종적으로 인정해준 사람이 이 사람이다 라고 이름을 다 써놔. 자, 그리고 이걸 살 때마다 가운데 있는 이름을 쓴 저 사람의 죄가 씻겨지고 없어져서 이 사람의 영혼이 천국으로 간다라고 얘기를 해. 장난 아니잖아. 돈만 있으면은 내가 천국 갈 수 있다는 거야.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면죄부, 면벌, 면벌부의 효력이 어디까지 가냐면 이미 죽은 사람, 이미 죽은 사람한테도 되는 거야. 자, 되게 말이 안 되잖아. 근데 왜 그러냐면 우리는 성경에서 말하는 사후세계가 천국과 지옥밖에 없는데 카톨릭에서는 가운데 하나를 더 집어넣어. 연옥이라는 걸 집어넣어. 그래서 자,
The vibrant illuminations in a medieval manuscript often overshadow the words on the page, yet the writing of the script was as important as the painting of the images.
저 당시 만들어졌던 책들 보면 책이 굉장히 화려해.
The tools of a scribe, the person who copied the text onto the page, were simple.
사람이 일일이 손으로 써.
Pens, called quills, were made from the feathers of a bird, which were soaked in water, dried, and hardened with heated sand. The scribe carved the quill to a rough point, cut a slit to draw ink down, then trimmed the point to the proper width. The shape of the quill point varied with the style of the lettering being copied, were often used to create a dark black ink. Black ink was also made by dissolving a common carbon substance. The resulting ink was called lamp black. Many piece of gold leaf stick to the page. Then the illuminator brushed away the excess and polished the gold leaf. After applying the gold leaf, the illuminator painted his design. Each color was made from a vegetable dye or a mineral substance ground up and dissolved in liquid. The illuminator applied the paler shades first, then the darker tones. Once the illuminator applied black outlines and delicate white highlights to the figures and vines, the illumination was finished.
Groups of
더 있는데 더 보면은 일단 머리 아플 것 같으니까, 자, 일단 그 당시 책을 만드는 과정이 너무 복잡해. 일단 종이 하나 만드는 데만 해도 짐승을 잡아서 그 털 뽑고, 자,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 닭 잡아본 사람, 살아있는 닭 잡아본 사람 없을 거야. 자, 우리 목자님들 중에 혹시 닭 잡아보신 분 있으신가요? 아, 자, 얘들아, 시월 삼십일일은 단순히 우리가 할로윈이라고 즐겁게 떠들고 노는 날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 시월 삼십일일은 그냥 그저 그런 날 중에 하나구나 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그런 날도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의 뿌리에 대해서 분명히 기억해야 하듯이 시월 삼십일일은 종교개혁이라는 우리 교회의, 우리 신앙의 뿌리가 되는 날임을, 그 뿌리가 시작된 날임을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잊지 않길 바랍니다. 목사님이 잠깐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자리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안녕하세요. 자, 우리 옆에 친구하고 한번 저기 인사합시다. 안녕하세요. 자, 목사님하고도 한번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얼굴 보고 우리 휴대폰은 나중에 잠깐 볼까요? 자, 휴대폰은 이따가. 자, 오늘 우리 목사님이 주기도문 안 한 이유 아는 사람? 우리 목사님이 주기도문 안 한 이유 아는 사람? 네, 말씀해 주세요. 네, 목사님이 되면 축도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서 앞으로 주기도문 없이 바로 우리 참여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 목사님들 모임 아홉 시에 어, 기도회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또 예배 후에도 모임 있습니다. 우리 찬양팀이 많이 찬양 준비 잘 하고 계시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찬양팀 또 싱어, 또 드럼, 그 다음에 보면은 우리 또 드럼 치는 지우가 오면은 벌써 아홉 시에 와 있어요. 아홉 시 전에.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고. 자, 오늘은 저 시월 삼십일이 무슨 날이라고요? 종교 개혁일. 자, 기억해 주세요. 시월 삼십일이 누가 종교 개혁했다고 그랬어요, 아까? 자, 마틴 루터. 어디 사람이에요? 독일 사람이죠? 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시간 시상하겠습니다. 먼저 그 성경 암송한 친구 있나요? 성경 암송한 친구 나와주세요.
내가 보는 것은 사람같이 아니하거니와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그 내가 나는 나 여호와는 외모를 아니, 중심을 보 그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오 장 십칠 절 말씀.
네, 아유.